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부모를 거역하는 이 보편화되어 버린 이 세대의 흐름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부모를 공경하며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왜 여러분 부모를 공경해야 합니까? 첫 번째 이유는 부모 공경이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은 명령이에요, 명령. 여러분, 신명기 5장 16절에 보면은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여러분, 우리가 부모의 실수, 부모의 허물을 그걸 자랑이나 되는 것처럼 까발리고 다니는 것은 옳은 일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부모의 실수를 덮어드리고 부모의 허물을 덮어드리고 부모에게 그런 허물과 실수가 있다 할지라도 여전히 부모를 공경해야 되는 것은 그 일이 옳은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부모는요, 완전하지 않아요. 허물도 있고 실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잘못된 판단도 할 때가 많이 있었지요. 그러나 그래도 우리는 부모를 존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대리자로 하나님이 보내주신 분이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옳은 일입니다. 세 번째, 여러분, 왜 우리가 부모를 공경해야 될까요? 여러분, 부모를 공경하는 데에는 반드시 축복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부모에게 어떻게 대하는지를 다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부모를 공경하는 자에게는 이상하게도 인생 자체가 순탄하고 꼬였다가도 그냥 풀려지고 하는 모든 일들마다 잘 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런 가정이 평안이 있고 결국은 그런 가정이 믿음의 명문 가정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 복은 여러분, 생명이 길고 장수한 복을 주십니다. 물론 여러분, 여기 생명이 길다는 것은 오래 산다는 것도 있지만 활력과 기쁨이 넘치는 삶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복은 불치병이라든가 불의의 사고라든가 생각지 못했던 여러분 고통, 고난이라든가 이러한 모든 것들을 다 막아주시는 복이죠. 여러분, 누가 축복의 미래를 여십니까? 바로 부모를 공경하고 존중하는 자. 여러분, 정말 인생의 좋은 미래를 열기를 원하십니까? 부모의 인격이나 부모의 행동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대리자로 보내주신 부모를 공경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좋은 미래를 열어주시잖아요. 여러분, 부모님이 나에게 어떻게 하든 상관없이 부모를 공경하여 부모에게 인정받는 자녀가 되십시오. 그 사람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인생의 미래가 열리게 될 것입니다.